네, 6월 7일입니다. 오늘은 인천 옹진군 영흥도로 배송 지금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네, 2시간 30분 정도 걸렸네요. 여기까지 오는데. 예, 영흥도입니다. 저기 멀리 송도 신도시도 보이고요. 예, 여기서 한 3km 정도 더 가면은 현장입니다. 부지런히 가겠습니다. 근데 지금 영흥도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저기 멀리 있는 컨테이너까지 건조기를 옮겨야 되는데 아직 여기 사장님께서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. 고추는 한 250주 정도 심었다 그러는데 9m 설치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한번 열어보세요.
음,
네. 요게 한 10cm 높았는데 지금 손 놓고 그래서 자석에 단단 그렇게 딱 열고 쓰시고, 벽에 바싹 붙여 놓는다거나 공간이 좁은 데서는 여기다가 이렇게 페트병이나 나무 막대기 같은 걸로 한번 놔보세요.
어, 어, 음, 예, 맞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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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 딱 붙이면 되겠네.
이렇게 이렇게 열어놓고 쓰시면은 훨씬 공기 소통도 되고, 예, 자, 훨씬 좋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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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건 그렇게 여시고 채반은 이제 넣어야죠.
음,
여기다.
음.
여기 이 사장님이 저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 사장님 저랑 갑장 동갑입니다.
아, 나는 저편들 얼굴 안 나오게.
친구입니다, 친구. <laughs> 생전 처음 농사 작년 올해 두 번째 지는 분이신데 완전 프로 농사꾼이십니다. 지금 이렇게 잘 해놓으셨습니다. 농사 지셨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. 여기 들어오는 길도 이렇게 잘 야자로 잘 해놓으셨습니다. 그런데 좁아서 들고 들어왔습니다. 가지수도 상당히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. 컨테이너 새로 구입하셨는데 500만 원짜리입니다. 요즘 법이 많이 바뀌어서 안에 전기 장치고 이런 것도 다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. 들어올 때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채반 다 빼놓은 상태에서 들어왔습니다. 컨테이너 안에다가 이 건조기를 주말 농장으로 잠깐 주말마다 왔다 가시는 분들은 컨테이너 다 놓고 가시는데, 저희 같은 경우 이 닥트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 창문하고 연결이 되는데, 문제는 바깥에서 이제 비바람 칠 때 이 안으로 물이 들이치니까 상부에다가 물 안 들어치게 어떤 장치 같은 걸 해주셔야 되죠. 처마 같은 거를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새 컨테이너라서 그런지 아주 좋습니다. 이 비 들이친다고 이 창문 닫고 건조기 가동시키고 가셨다가는 한 1, 2년 뒤에는 이 천장 다 무너져 내립니다. 습기 때문에. 그걸 잘 염두에 두셔서 하셔야 됩니다. 요즘은 컨테이너에도 이렇게 분말 소화기, 확산 소화기도 지금 다 설치를 하게끔 돼 있네요. 보니까 두 개. 법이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전선 연결하고 설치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건조기 설치하고 돌아가는 길에 바닷가 근처에 왔습니다. 비릿한 바닷내음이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이 바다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. 한적한 서해 바다의 풍경이 이런 맛에 지방으로 많이 다닙니다. 네, 영흥도 건조기 설치 끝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. 한 130km, 2시간 반 정도 가야 되겠네요. 조심해서 안전운전해서 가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